불가능을
어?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
이 이제 이 게임의 평균 티어가 어떻게 되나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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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개 같은 거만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세상에.
우리가 곧 정의다.
이 정도면 이때까지 판 중에는 제일 예의 발라요.
나니?
꺼져! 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좋진 않아요. 좀 애매해 보이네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적 위치 확인.
근데 저격수 아무것도 없는 데서 저격수 증강체를 가져간다? 자살임 사실. 아니야. 이성 미포는 내가 봐도 좀 심하긴 했어. 불만 있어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
있어.
장지야.
아니?
잘 알고 있어.
아 진짜 너무한다 템. 아! 니들 너무해. 음. 뭐야? 게이득. <laughs> 어. 아니야. 그래서 이중주를 받아가자! 나쁘지 않아요 이거. 내가 뭐 할지는 모르겠다만.
명분이 알겠어요.
이 정도면 삼성을 아 근데 무조건 오코지. 이리 와. 어디 사람을 계속 때려. 가. 야, 오늘 처음으로 마음 편히 연승 한번 때려봤어. 되게 잘 나왔다. 예. 근데 너무 잘 나왔다. 아, 다 이성인데 뭐 사코도 다 있고. 에라이. 지팡이.
맞아! 보라색 맞았어.
아, 이거 뭐 요새는 잘 안 쓰는데. 일단 만들자. 응? 가겠습니다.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죽어. 헐.
무대가
잠깐만요. 어? 헐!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한 턴 더. 얘가 이거야? 스포트라이트 공유!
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.
이 위에 아무 오코가 나오면 된다, 이제. 네가 빠지는 게. 브라운은 얻어맞아야 돼서. 그리고 여기 있어야 끝까지 궁을 쓰니까. 럭스민 집 카운터. 짜이라. 내가 잘 배웠지? 응. 아, 어쩔 수 없다. 이걸 누군가에게 주자. 스포트라이트?
네, 문제가 없습니다. 그냥 지고 가자.
무대가 날 기다려.
그냥 이걸 먹겠습니다. 아이고 아파. 누군가가 죽여주겠지. 흠. 어? 너무한다 진짜. 증강체 빨로 여기까지는 왔다. 어떡해.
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.
쟤 할퀴어버리자. 왜? 기분 나빠?
아, 이걸 어떻게 할까?
치료 중이에요.
이거는 뭐
문도회진 시작한다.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
매우 훌륭합니다.
몇 명이 덤벼도 가만.
갈리오가 안 뜨네. 제가 들고 있다고. 아, 나 아예 안 뜨네. 발사. <laughs> 언젠간 뒤지겠지 어때? 음, 나와라. 그래도 이성은 주네. 받아라. <laughs> 빅토르빔. 빅토르빔. 얘를 쓰자. 아칼리보다. 템이 어? <laughs> 이건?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갤리오. 빠밤. 음.
죽어라!
시너지는 좀 초라해 보일 수 있는데 일단 일단 믿습니다. 음.
일단 존나 미친습니다 이걸. <laughs> 자원이 다르지? 오코 떡칠이야. 야, 야 지금 스포트라이트 공에 오코 떡칠이야 하는데 어떡할 거야?
방은 무거운 내가 들겠다.
아니 혹시? 야, 다 포기하고 그냥
그래, 내가 징크스다.
선생님이나 한번. 내가 질 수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눈치 한번 봐주는 거지.
잘 가.
아이고, 아이고 아프다. 오, 이건 좀.
시작해볼까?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 내 차례다.
음, 출발. 템은 얘가 더 좋아요. 일단 저는 조합이 좋은 거거든요.
바이바이.
오코 스포트라이트 공유.
상대가 안 되잖아.
오코인데 스포트라이트 공유를 첨가했다. 음흠.